424번 설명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개념 원리 잠깐 가볼게요. 개념 원리 중요합니다. 자, 하나면에 나올 수 있도록, 네, 됐죠. 이게 개념 원리 89페이지 필수예제 19번인데요. 이거를 좀 정확히 알고 있으셔야 돼요. 자, A는 0보다 크고 B는 0보다 크다고 했어요. 자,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solve 1은요, 원칙적으로 전개 후 산수기하예요. 그래서 얘를 전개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4랑 1은 더해서 5가 되고 얘를 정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요거를 가지고 역수관계잖아요. 그래서 AB가 0보다 크니 얘도 0보다 클 거다. 그래서 얘도 0보다 크니 산수기하를 쓰면 돼요. 그래서 5는 2의 루트 AB의 AB분의 4 해서 여기가 2 튀어나오니 최소값이 9가 돼요. 이렇게 푸는 건데요. 주의사항이 좀 하나 있어요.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는데 어떤 학생이 이렇게 풀었다는 거죠. 어떤 학생이 뭐냐면 나는 산수기하를 이렇게 쓰지 않고 얘 따로 얘 따로 두 개 따로따로 산수기하를 쓰겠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산수기하를 쓰면 이렇게 나오고요. 얘를 산수기하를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그냥 곱하겠다. 그래서 그냥 곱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더니 그 최소값이 8이에요. 그러면 여기 9보다 이 8이 더 작으니 얘가 최소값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이게 논리 정의는 해요. 하지만 이제 문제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산술기하에서 등호의 성립 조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여기서도 보면 얘가 이쪽으로 가려면 산술기하를 하는 그 두 개가 같아야 돼요. 이렇게. 근데 AB가 2가 될 때 최소값이 형성이 되는 건데요. 얘가 여기서 이쪽으로 올 때 산술기하를 한번 쓰죠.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산술기하 한번 쓰죠. 얘가 여기로 갈 때 산술기하를 쓸 때 A는 B분의 1이랑 같아야 돼요. 등호의 성립 조건. 마찬가지로 얘가 이렇게 갈 때는 A는 A분의 4랑 같아야 돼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게 두 등호가 동시에 만족시키는 AB가 존재하지 않아요. 얘가 만나지 않기 때문에. 맞죠? 설사 만난다 하더라도 최소가 되는 상황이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이 AB가 요거 알죠? 여기 산수기하가 A는 B분의 A, 여기 산수기하는 B분의 A분의 4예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서 하시면요. 등호에 성립하는 AB가 둘 다 만족시키는 AB가 존재하지 않아서 이거는 틀린 예예요. 최소값이 8이 될 수가 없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산수기하는 되도록이면 한 번만 쓰자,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칙적으로 전개 후 산수기하를 쓰는 게 맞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A 플러스 B분의 1이고 B 플러스 A분의 4가 아니라 1인 경우예요. 그래서 원칙적인 방법 갖고 산수기하를 썼어요. 그게 이게 4가 되죠. 됐죠? 근데 요 두 번째 방법, 이 학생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했어요. 그랬더니 4가 되네. 맞네요. 그럼 이 방법도 괜찮다는 거잖아. 이 방법이 괜찮은 이유가 여기서 여기로 올 때 A는 B분의 1이랑 같아야 되고 여기서 여기서 올 때 B는 A분의 1이랑 같아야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AB가 존재를 해요. 그때는 써도 된다는 거죠. 맞죠? 그렇지만 되도록이면 이거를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사람들의 의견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을 정확히 잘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거 잠깐 화면 멈추고 뭐 개념 원리가 있으면 써두시고 없으면요, 그 마플 빈자리에다 꼭 써두셔야 됩니다. 문제까지 다 쓰셔야 돼요. 풀이 요 두 가지, 이 문제 풀이 두 가지 다 써놓으셔야 됩니다. 이유도 당연히 써주셔야 되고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424번 설명할게요. 조건이 이렇게 있습니다. 조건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됐어요. 됐죠? 그래서 어떤 학생이 이렇게 한다는 거죠. 요거를 산수기하로 썼어요. 그래서 등호의 성립 조건을 만족시키는 상황을 만들었어요. 맞죠? 이 산수기하는 대상이 같아요. 근데 요 식이 있네요. 맞죠? 그래서 두 개를 연립해서 계산을 해서 x, y를 구했어요. 그거를 여기다 대입했어요. 이거 맞는 식이에요. 그래서 5분의 26이 나와요. 근데 요거는 맞고요. 요거는 맞고요. 근데 어떤 학생이 어떻게 하는 경우가 있냐면 요거를 산수기하로 쓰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얘를 또 산수기하로 써요. 그래서 곱을 만들어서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럼 산수기하 두 번 썼죠? 근데 용어의 등호의 성립 조건이랑 요거를 산수기하 쓰는 경우 있잖아요. 4x 플러스 y를 2의 루트 4x 곱하기 y 이렇게 해서 산수기하 쓰는 두 개 xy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xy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 설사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게 최소가 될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 두 개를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이 식도 만족시켜야 되거든요. 4x 플러스 y가 5인 식. 이 세 개를 더 만족시킬 수 있는 xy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걔는 답이 안 돼요. 하지만 이 solve 1은 산수기하를 한 번만 썼죠. 그래서 등호의 성립 조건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서 xy를 구해서 대입해서 답을 냈어요. 이거 맞아요. 답이 해당되는 답이 맞아요. 근데 이 방법 말고 이 방법이 있어요. 원칙적으로 산수기하예요. 여기 4x 플러스 y랑 x분의 y분의 9 이렇게 해서 요거를 산수기하로 쓰는데요. 전개 후 산수기하로 쓰는 거죠. 그래서 산수기하를 썼고 해당되는 게 25가 나왔는데요. 근데 4x 플러스 y가 5잖아요. 그 5를 이렇게 나눠준 거예요. 그럼 답이 5가 되죠. 맞죠? 이거 맞아요. 이것도 맞아요. 그러면 봅시다.
그럼 봅시다. 뭐냐면 요거랑 요거랑 관계에 있어서 어느 게 최소예요? 얘가 최소죠. 얘도 맞는 답이긴 한데 얘가 최소이기 때문에 이 답을 쫓아가요. 됐죠? 그리고 그때 xy를 구하라고 했죠? 그때 xy는 등호의 성립 조건이잖아요. 산수기하를 하는 대상이. 그래서 x분의 y랑 y분의, 아니, 여기요. y분의 36, 49, 36x 같을 때가 요 상황이거든요. 그거랑 얘랑 연립을 해서 xy를 구해요. 그래서 x는 2분의 1이고 y는 3이 돼요. 그러니까 5가 되고 2분의 1, 3, 3개 곱해서 2분의 15, 답이 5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등호의 성립 조건 알아야 돼요. 산수 기하를 하는 요 대상이 둘이 같아야 되니까 y제곱은 36x제곱이 돼요. 이렇게 되고, 됐죠? 두 개 같아야 되는 거, 여기 이렇게 온 거예요. 그 다음에 y는 6x죠. xy가 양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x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식이랑 연립해서 xy를 구해냈다는 거죠. 그래서 x 2분의 1, y 3 해서 세 개를 다 곱한 값을 구하라 그래서 2분의 15가 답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산수기하는 반드시 한 번만 써야 되고요. 산수기하는 한 번만 써야 되고, 얘는 한 번만 썼지만 최소값이 얘가 아니라 얘가 더 최소가 작죠. 그래서 얘를 쫓아간다. 그리고 두 번 쓰는 경우 있죠. 얘 산수기하 쓰고 얘 산수기하 써서 얘 산수기하 쓴 xy를 여기다 대입해서 최소값을 구하는 건 그거는 동시에 만족시키는 게 성립하지 않는다. 그렇죠? 얘랑 얘랑 만족시킬 수는 있어도 그 요거의 산수기하는 조건, 얘를 산수기하는 조건, 요 세 개는 동시에 만족시키는 xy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 산수기하는 조건 두 개를 만족시키는 x는 존재해요. 실제로 해보면. 근데 얘랑은 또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틀려요. 알겠죠? 그래서 산수기하는 되도록이면 한 번만 쓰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